안녕하세요. 쇼핑 채널의 미니미입니다. 안녕. 오늘은 에이지투웨니스의 신제품 에센스커버팩트 엑스에프 리뷰입니다. 보석처럼 반짝반짝 빛에 따라 변하는 이번 겨울이랑도 너무너무 찰떡인 케이스네요. 색상은 이십일 호 라이트 베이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퍼프를 보시면 꽃잎 모양을 하고 있어서 양쪽으로 날렵하게 섬세하게 터치가 가능한데요. 그래서 더욱 쓰기가 편하더라고요. 쫀쫀한 밀착감은 덤입니다. 여기서 에센스커버팩트 엑스에프의 또 하나의 특별함, 다른 쿠션들보다 중간 캡 부분에 힘이 좋아서 오랫동안 팩트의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너무너무 아깝지만 팩트를 한번 긁어보았는데요. 팩트를 문지르거나 긁어보면 에센스 방울이 송글송글 맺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무려 고농축 앰플 에센스가 칠십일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베이지, 핑크, 코랄 컬러의 트리플 라떼 베이스, 세 가지 레드 주얼리 컬러, 삼 중 콜라겐과 세 가지 라떼 아트로 입체적인 광채를 완성해주는 에이지투웨니스의 에센스커버팩트 엑스에프입니다. 자, 그럼 얼굴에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 피부 상태가 붉은기도 있고 커버가 많이 필요한 얼굴이어가지고 커버력을 보시기에도 정말 좋은 도화지죠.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견미리 팩트부터 시작해서 어렸을 때부터 정말 많이 들었던 팩트여가지고 너무 친숙한 팩트예요. 자, 여기를 한번 커버해볼게요. 자, 커버력은 이 정도. 붉은기를 굉장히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트러블 가리기에도 나쁘지 않은 커버력을 가지고 있어요. 와, 광채 보이시죠? 지금 안 바른 쪽, 안 바른 쪽에 이거 붉은기랑 트러블 보시다가 바른 쪽 보시면 와, 고농축 에센스가 칠십일 퍼센트나 함유되어 있다고 했는데 정말 바를 때 촉촉하고 시원한 쿨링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모공 안 바른 거랑 여기 모공 바른 쪽, 모공 커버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두 겹, 세 겹 발라도 전혀 무거운 느낌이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또 제가 직장을 다니고 있다 보니까 회사에 출근하면 요즘에 히터 바람이 장난 아니거든요. 사무실에 있으면 정말 건조하고 답답하고 한데 제가 다른 촉촉한 광채 쿠션도 많이 써보고 했는데 이렇게 속 건조를 잘 잡아주는 애는 이 아이가 최고였습니다. 진짜. 이것 봐요. 광채 봐. 그리고 제가 바른 색깔이 이십일 호인데 기존에 우리가 알던 이십일 호보다 밝은 감이 있어가지고 화사한 걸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찰떡이고요. 그리고 자연스럽고 톤에 맞춰서 사용하시려면 이십일 호 분들이 이십삼 호를 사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거의 열두 시간 정도 되는 시간 동안에 수정 화장 없이 버텨낸 사진인데요. 아무래도 에센스가 들어가 있고 촉촉한 제형이다 보니까 어, 코김이나 여기 입 주변은 조금 말하고 이러다 보니까 코 주변이랑 입 주위에는 어, 무너짐이 있었는데요. 그다음에 볼이나 이마 같은 경우에는 유지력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만족스러웠고 커버력은 좀 더 살짝 벗겨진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브러쉬로 살짝 파우더 처리를 하는데 파우더 처리를 해도 건조한 느낌이 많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성분들이랑 수부지분들은 가볍게 쓸어주는 정도로 파우더 처리하면은 유지력도 더 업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에이지투웨니스 에센스커버팩트 엑스에프 이십일 호를 한번 사용해 보았는데요. 정말 이번 겨울을 촉촉하게 버틸 수 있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견미리 팩트가 나왔을 때부터 그때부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까지 연령에 상관없이 정말 인기가 많았던 제품이었어요. 거기서 나온 팩트거든요. 이번 에센스커버팩트 엑스에프도 정말 모든 연령층 아울러서 추천해드릴 만한 제품이에요. 정말 케이스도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그럼 오늘도 미니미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